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이십삼 면 사도행전 이십 장 십구 절 함께 읽겠는데요. 십칠 절, 십팔 절 두 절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이 성도님들에게서 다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서로 인사 나누십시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어제 그제 전도사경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이 부, 삼 부 설교는 어, 이제 그래도 시간이 괜찮았는데 사 부 예배 때는 거의 어, 한 두, 두 시간 가까이? 예, 한 구십 분, 구십 분 됐었죠? 이렇게 또 길게 은혜로운 설교가 있었는데 어, 우리 팔십이 넘으신 권사님들이 그 시간을 잘 앉아서 어, 아멘으로 화답하며 듣는 모습이 너무 어, 보기 좋았습니다. 어, 성도님들의 인내가 대단하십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설교를 이십 분 정도, 길면 이십오 분 그렇게 쭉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저도 설교를 한 팔십 분, 구십 분 한번 해볼까. 체력이 그렇게 안 될 것입니다. 구십 분 설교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도님들이야 다 들어주시겠지만 아마 청년들은 일어나서 나가더라고요. 청년들이 권사님들보다 체력이 좋은데 어, 그 훈련이 예, 더 필요한 거죠. 오늘 인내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자기가 떠날 때가 됐다. 그걸 성령님의 인도로 알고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을 초대해서 신앙생활에 인내가 중요합니다. 예배드리는 데 인내가 중요하고 섬기는 데 인내가 중요하고 자기 책임을 다하는 데 인내가 중요합니다. 어찌 인내가 우리 신앙생활에만 필요하겠습니까? 우리 산모가 열 달 인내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찌 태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부모님의 인내가 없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학교를 졸업하고 어떻게 새 가정을 꾸릴 수 있었겠습니까? 만일 회사를 책임진 사람이 인내가 없었으면 우리 회사가 어떻게 이렇게 설 수가 있었겠습니까? 인내가 성도님들에게서 없었다면 공덕교회는 구십구 년 동안 어떻게 세워질 수 있었을까요? 참 인내로 교회를 섬긴 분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에베소는 지금의 터키에 있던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세우고 그리고 또 삼 년 동안 목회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 군데를 이렇게 다니면서 순회 전도자죠. 교회를 세우고 목회하고 또 때가 되면 떠나고 이런 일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그러면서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당부, 부탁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쭉 모셔다가 사람을 보내서 내가 있는 밀레도로 좀 와주실 수 있습니까? 했더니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이 왔습니다. 제가 오늘 다 읽지 않았는데 인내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십 절하고 이십일 절 마지막 읽어보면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오늘 이 세 절을 읽어보면 바울이 언뜻 자기 자랑을 하는 것 같아요. 나는 인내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겸손히 교회를 섬겼습니다. 자기 자랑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바울이 자랑할 것 같으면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집안이 아주 자랑스러웠습니다. 유대인들 하면 베냐민 집안의 출신이다 그러면 아주 최고 명문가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베냐민 집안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정통파 유대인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얼마나 오래 교회 다녔느냐, 얼마나 헌신했느냐, 뭐 이런 걸 서로 말하는 사람들도 있죠. 유대인들도 그랬어요. 얼마나 정통파냐. 그러려면 집안이 중요하고 할례를 난 지 팔 일 만에 받았느냐, 그걸 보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받았지요. 그리고 엘리트로만 구성이 된 상위 오 퍼센트 엘리트로만 구성이 된 바리새인에 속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고 학자인, 지금 같으면 우리나라의 최고 대학, 전 세계 최고 대학이라고 할 수 있는 유대계에서 유대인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가말리엘 대학교라고 할 수 있는 가말리엘 스승에게 오 년 동안 유학을 하고 거기에서 율법 박사가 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혜택이 많은 로마 시민권을 가졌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이 혜택이 뭐 수십 가지, 조그만 것까지 하면 수백 가지라면서요? 공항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런데 우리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도 혜택이 아주 많았습니다. 로마 시민권은 돈 있는 사람만 돈 주고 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나서 나는 이렇게 명문가 출신입니다. 나는 정통파 유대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은 지 몇 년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런 명문학교를 나왔습니다. 나는 상위 오 퍼센트에 속하는 엘리트 바리새인입니다. 이 자랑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자랑하는 것은 오늘 내가 주님을 섬깁니다. 그리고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입니다. 나는 성도 중에 가장 작은 성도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겉으로는 죄 짓지 않았어도 마음으로 죄 지은 걸 돌아, 돌아보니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돌아보니 나는 여러 사도들 중에 가장 저 꼴찌, 꼴찌에 있는 사도고, 나는 주님을 섬기는 성도님들 중에 가장 저 꼴찌에 있는 성도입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장로님들에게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장로님들이 그래 주세요.
장로님들이 그러면 교회가 잘 됩니다. 목장 신도회 이 여러, 여러가 잘 됩니다. 누구에게 얘기합니까? 목회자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변 목회자들에게. 여러분들이 그래 주세요. 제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잘난 줄 알았습니다. 나처럼 많이 배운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우리 집안같이 유명한 집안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래. 바리새인이 있으면 누가 바리새인이냐 하고 자기를 이렇게 내세웠는데요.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너무 부끄러워졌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꼴찌가 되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만큼 대학자가 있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오셔서 배운 척 한 적이 없는 분이셨습니다. 나는 이 정도 많이 알고 있어요 하고 그렇게 아는 척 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과 자기를 보니 나는 참 내가 그동안에 자랑할 걸 했어야 되는데, 자랑할 하나님을 자랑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집안 자랑하고 학벌 자랑하고 그리고 어떤 내가 사회적 지위를 자랑했던 게 너무너무 낯뜨겁게 여겨져서 겸손히 겸손히 나는 인내하면서 섬겨야 되겠다 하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예수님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한 다음에 주시는 말씀이 이십구 절이거든요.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가 안식, 휴식, 그리고 쉼을 얻으리라. 오늘 쉼을 얻는 게 안식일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멍에, 어떤 멍에입니까? 인내의 멍에입니다. 인내의 멍에. 산모가 열 달 동안 인내의 멍에를 잘 맨 덕분에 우리가 태어났잖아요. 학생이 삼 년 동안, 육 년 동안, 사 년 동안 인내로 잘 멍에를 매면 졸업식 날 어떻게 됩니까? 취업합니다. 상급학교 진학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잘 멍에를 메어보십시오. 그 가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에서, 주님이 세운 이 교회에서 우리가 멍에를 인내로 겸손으로 잘 매면, 인내하고 겸손하고 같이 묶어놨어요. 인내하되 겸손한 인내로, 그리고 겸손하되 일하면서 하는 그런 겸손으로 감당을 하면 하나님이 교회를 크게 튼튼하게 세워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신도회 하다 보면 힘든 일이 생길 거예요. 목장하다 보면 여러 관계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 유대인의 관계가 있어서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여러 뒤에 뒷말이 많았습니다. 그때 오늘 사도 바울이 주님을 보고 잘 견뎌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인내해야 된다 하고 불러내신 다음에 아들을 바쳐라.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나 몰라라 하셨나요? 순양을, 이삭을, 아들 이삭을 대신 드릴 순양을 미리 준비해 주셨죠. 홍해 바다를 이끌어서 모세로 하여금 유대 백성을 오게 한 다음에 나 몰라라 하셨나요? 홍해 바다를 가르도록 그렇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라 했을 때 그 물살 빠른 요단강을 건너가라 하고 나 몰라라 했나요? 요단강이 잠시 멈추게 하셨습니다. 오늘 성도님 앞에서, 홍해바다 앞에 선 성도님들 같은 경우, 요단강 건너기 직전에 우리들 같은 경우라면, 그리고 또 오늘 이삭을 드리라고 하는 그런 엄청난 말씀을 들은 경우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순양을 준비해 주신 것처럼, 모세가 기도하고 홍해를 쳤을 때 홍해가 갈라지게 하신 것처럼, 또 요단강을 건널 때 건너가는 믿음의 백성들을 통해서 요단강이 잠시 멈추게 한 것처럼 오늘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인내를 주십니다. 참을성을 주십니다. 성령의 능력이 인내며 참을성입니다. 열 달 동안 참고 견디는 산모와 같은 그 축복을 허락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인내의 은혜로 오늘도 가정, 교회, 일터 섬길 때에 주님의 큰 상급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멘.